이천십육 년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제주관광공사 납입 찬성 삼십칠 명으로 의사일정 제십팔 항은 이천십육 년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환원하고
자금 자금 시설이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계획계수 예산안과 계획계수 예산안의 총 규모는 사조 일천이십팔억 오천만 원으로서 전년도 예산안보다 칠 점 삼 퍼센트가 증가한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의견을 청했습니다. 의사일정 제칠십칠 항에 대하여는, 어, 도지사가 일부 부동의 하였습니다마는 표결에 의해서 결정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투표 결과 재석의원 삼십사 명 중 반대 사 명, 기권 삼 명으로 의사일정 제칠십칠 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공동주택시설 개선 사업 등 행정시 관장 사무 중에서 형평성을 위해서 행정시 공모사업으로 진행하면 저희들이 얼마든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예산 심의 과정에서 그러한 공모사업으로 돌려주실 것을 요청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상의 이유 또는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반영되지 않았던 경우에는 특정인 또는 특정 단체에 고정된 사업으로 배정이 되기 때문에 형평성과 예산 편성 원칙상 불가피하게 부동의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을 양해를 구합니다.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 도민의 힘을 모을 수 있도록 더욱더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어려운 과정, 장시간 새 의산안을, 예산안을 심의하고 의결해 주신 의원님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